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팔 도까지 치솟으며 올여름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경기 안성시 양성면에서는 비공식적으로 사십 도가 넘는 극한 폭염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날씨에 불편을 겪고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를 덮고 있는 북태평양 고기압과 티베트 고기압의 중첩으로 인해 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선 도로 위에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모습이 관찰되며 사람들은 양산과 손풍기를 들고 더위를 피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안성, 가평, 강원 삼척, 경기 파주와 양주, 용인 등지에서 삼십팔 도를 넘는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서울 광진구에선 삼십구 도까지 오르는 등 기록적인 더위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높은 기온은 어린아이들이 물놀이를 즐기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번 여름의 폭염은 우리의 일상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고온으로 인해 온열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기상청은 주 후반부터는 기온이 다소 낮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지만 폭우의 가능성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날씨 변화 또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상 중인 태풍과 열대 저압부의 영향으로 기압계가 변화하면서 폭염이 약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대신 집중호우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비 피해에 대한 대비도 요구합니다. 따라서 이번 여름철 폭염과 폭우가 함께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시민 여러분은 온열질환과 비 피해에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이상기온 변화에 주의하세요.